왔다!
자, 세 바퀴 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바닥에. 와. 와, 씨. 와, 힘 좋아.
걸렸, 걸렸다. 사장님 걸린, 걸린 거 아니에요? 걸리면 풀어주세요.
잡은 것 중에 최고인데.
몇 미터 원하는
어우, 씨.
음악이 달라요?
예. 저는 일 미터 잡았다고.
오, 어마어마하네. 아이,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자, 바닥에 닿으면 두 바퀴나 아, 세 바퀴 감아 보이시죠? 장애물입니다. 자, 좌측분들 접근합니다. 자, 드랙을 쭉 차면 말씀하세요. 우럭들이 같이 섞여서 나오니까 드랙을 쫙 차고 나가면 말씀하세요. 크게 뜰채라고 소리 지르세요.
음.
자, 우측분들 접근합니다.
오, 히트.
형이라 좌측 앞에 가봐. 드랙 차는 것 같아.
와, 개우럭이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축하드립니다. 실하네.
자, 일단 다섯 바퀴 가면 돼요. 이번에 오토입니다. 오 미터 오토 정도 됩니다. 자, 다섯 바퀴 감고 가시다가, 아, 세 바퀴, 세 바퀴 이렇게 더 감을 거예요. 자, 일단 목도리 바닥에 닿으면 다섯 바퀴 정도 미리 감고 가세요. 자, 천천히 세 바퀴 더 감으세요. 앞에 왔다. 에, 농어야, 농어.
어, good. 짝짝짝짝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아, 올해 처음 오는 거라 아, 좀 걱정하면서 왔는데 일단 농어 아, 나오네요. 조그만 거 섞여서 들어왔네. 조그만 거 하나, 큰 거 하나 나왔네. 자, 바닥 확인하시고 두 바퀴나 아, 세 바퀴 감아보십시오.
히트!
확인하시고 이제 드랙 차는지 일단 보기.
일단 삽니다.
확인하고 선타.
아니, 아니, 아니. 아,
어, 천천히 와. 농어는 천천히 와도 돼.
노, 농어 아니에요. 우, 우럭 같아요. 예. 개우럭이야라. <laughs> 그냥 이양이님.
그러게.
오우.
오락 좀 나와도 큰거 나오면.
야, 농어, 노, 농어에 맞췄더만. 농어다.
농어 맞아?
예.
오른쪽 거. 어.
예. 다 올라와서 찬다, 씨. 얼굴 보더만 차네.
그래 많이 많이 잠궈놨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죠.
그냥 나
더 더 더 더 드세요. 더 드려요.
얼굴을 보니까 차.
확인하. 급하게 뜨면 머리 때린다. 천천히 확실하게 뜰 수 있을 때 떠야 돼. 급하게 뜨려고 그러지 마.
이쪽으로 끌고 와요. 텐션 줘야지, 텐션 줘야지.
농어가 보이면
아이고 씨.
그렇지. 감사합니다.
야, 너무 쉽게 올라왔어.
그러니까.
축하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물 치워버려야겠다, 이거. 태클박스
네, 여기 참, 나중에 장애물에도 붙었네.
알겠습니다.
저같이 잡고, 그냥 이거 그냥 여기, 여기 안쪽에 배 받쳐주고.
예.
자, 두 바퀴나 세 바퀴요.
아이고, 조심, 조심.
조그마한 아, 장애물 있겠습니다.
우와.
야, 거기 조심하세요. 아니, 배, 배. 이 지느러미 안쪽으로, 예.
하자 조금 안 되네.
자, 오늘 배짜리 세 개가 나왔네. 야, 이거 맨바닥에 예, 조그마한 장애물에 붙어가지고 아주 좋네, 작업하기가.
나이스. 오늘 타장 한번 합시다.
와, 개수!
이야, 메다다, 저거는.
구자인데 거의 팔자, 구자.
자, 잡으신 분들 얼른, 얼른 이쪽으로 오셔서 아, 사진 좀 찍으세요. 사진 먼저 찍고.
아우.
팔자.
아이, 믿음의 스모키니까. 진짜가 넘었다, 야.
십 센티미터인데 빵이 달다, 빵이 달다.
자, 좌측부터 접근합니다.
왔다. <laughs> 잡았습니다. 장어라도 한 마리 잡았다. 아, 좀, 잘, 너무 작다. 놀래미가. 네, 감사합니다.
아,
오,
중간 오고 있어요, 중간.
팔자, 팔자.
아, 좋아.
아,
왜 안 나와, 사장님?
자, 세 바퀴 더 감으세요.
오, 사이즈 좋네, 이제.
얼마나 좋을까? 아.
아.
아, 앞에 놓고 뒤에 바로 오지.
지금 뭐야? 뜰채를 왜? <laughs> 농어? 광어?
너무
노- 농어요?
자, 천천히 가보세요. 자, 옆에 분 줄이 쓸리는 느낌이 나면 절대 같이 감으시면 안 돼요. 쓸리는 느낌 나면. 자, 물 밖으로 쭉 끄집어내요.
오, 크다. 이야, 씨.
우리는 언제 잡아요?
그러니까 지금 메다급이다.
어, 그 메다 나오겠다, 메다.
얼굴 안 나오는데?
괜찮아. 낮춰요. 얼굴 안 보이잖아.
이야, 조금 안 돼.
아니야, 기본은 무조건 넘어.
아, 이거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고.
자, 성일아 제일 앞에 선타.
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야, 이 우럭, 에이씨.
성일아 선타.
우- 우럭,
하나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예, 우, 우럭입니다. 농어는 아니에요. 예, 우럭 같아요. 예.
에이구. 잡어가 나와.
자, 내리세요. 다시 우럭이네. 내리세요. 바닥 찍고 세 바퀴입니다.
에이구, 우럭이 나와. 히트! 뭐야? 우럭이야? 농어!
어, 내가 여기 갈 테니까 너 그쪽에서. 어, 어, 그쪽에서. 어. 여기 물 밖으로 쭉 빼고.
예. 오, 사장님도 드디어 받으셨네. 나이스, 나이스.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감으면서 이쪽으로 오시라고.
예, 한 열로 또 뜨기 편하시게. 오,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즐기십시오. <laughs> 아까 손만 못 봤다고 뭐, 언제 오노, 언제 오노 하시네. 야, 보인다, 보인다.
물 밖으로 쭉 빼야 돼. 물 밖으로. 그렇죠.
으쌰.
놔줘! 놔줘! 놔!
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다 먹으려고 그랬더니.
네. 축하드립니다.
어우,
왜 안 오노, 왜 안 오노 하더만 잡으셨네. 야, 따, 두 마리.
자, 끊으세요. 오, 사이즈 나왔는데?
야, 사장님, 기다리신 보람이 있습니다.
오늘 아유.
<laughs> 좀 잡자.
자, 아, 물이 좀 세져서 얘들이 어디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자, 물 조금 약해지면 또 들어오니까.
참.
자, 아, 낚시 안전하게 꽂아놓으시고 식사 좀 하시죠. 한 십 분 정도 이동하겠습니다. 갑니다. 우측 가운데.
오, 이건 대물이다. 왔다!
자, 세 바퀴 더 가보세요.
그, 설렜어요. 예. 아이고, 짠다. 좀, 좀 따로 줘야 되겠다.
아우, 내주라고 엉켰어.
예. 오, 좋아.
아우, 크다.
예.
나하고.
예.
아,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축하해요. 내주라고 엉켰어, 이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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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조심해요. 줄 끊어져. 어, 떠오르지.
이, 이거, 내주라고 엉켰어.
아, 완전, 완전 시키구나.
아까 오면서 내가 보니까.
이거 잘 자를게요. 자, 시원하다.
줄자를 앞쪽으로 두 바퀴 더 빼, 줄이라. 그거 사진 찍고 나 줄자를 앞쪽으로 두 바퀴 더 빼라. 사진 찍고 나면 뒤로 많이 가 있어. 자, 나오기 세 개, 한 오 자, 육 자 되는 거 한 마리, 네 마리 나왔어요, 농어. 자, 세 바퀴 더 감아 올리세요. 자, 빨리 감아 올리세요. 자, 던집니다.
뭐예요? 고기예요? 뒤에? 농어야? 빨리빨리 말씀하셔야 돼요.
아이고.
좌측 제일 뒤에서 두 번째.
왔다. 왔다!
아, 세 바퀴 나가.
아니다, 아니다. 바닥에. 와. 와, 씨. 와, 힘 좋아.
걸렸, 걸렸다. 사장님 걸린, 걸린 거 아니에요? 걸리면 풀어주세요.
기록 깨나?
인설 채비로 어마어마한 놈인데.
잡은 것 중에, 잡은 것 중, 잡은 것 중에 최고 큰데.
그래도, 아, 꽤 큰 거 오나 보네. 어, 손맛이 달라요?
오우, 씨. 예. 그, 전에 일 미터 잡을 때 하고.
예, 예, 가만.
오.
어, 오, 어마어마하네. 진짜 천천히 쭉 잡아 당겨. 쭉 더 위로. 어, 쭉 끌고 해. 자, 나,
예. 예, 나왔습니다.
오, 나, 나. 튀어나갈 뻔했네.
감사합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와, 빵 봐. 끝내주네, 끝내주네. 끝내줘. 어? 끝내줘.
사무장님이 힘을 실어 주신 덕분에.
아, 예. 이거 두 개 다 찍어야 돼, 사장님.
왜요?
아까 찍, 사진 안 찍었잖아요.
아, 그래요 또?
네. 빨리 먼저 찍겠습니다, 빨리.
예.
이거 보면 이거, 이거, 얘부터. 이쪽으로. 아니, 그런 거 어, 하면 안 돼요, 저희. 찍은 거. 아, 좋네.
매달 안 되네.
오, 오늘 날이네, 날.
어, 그래요.
오늘 날 잘 잡았다.
<laughs>
자, 성일아 좌측 가운데 하나 온다.
오, 저 사이즈 좋다. 두 마리, 양쪽. 두 마리 나왔고, 한 마리, 한 마리 남았네. 빠졌나? 으아, 빠졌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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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신경 써야지. 너무 낚시하는 사람이 깜짝 놀라면 그거 되겠냐고, 그게. 자, 바닥 찍고 세 바퀴 감으세요, 다시. 자, 오 초 넘길 겁니다. 자, 천천히 다섯 바퀴 감으세요. 천천히 감으셔도 돼요. 물이 많이 약해졌어요. 자르세요. 성일아 우측 가운데. 옆에 분들 빨리 잘라요, 잘라서 줄 엉키면 그 터진다고. 빨리 잘라야지. 아.
오, 두 마리. 더블 히트. 어, 한 마리 남았네. 더블.
옆에 좀 봐줘요.
예.
더 위로, 더 위로.
오, 나이스. 더블.
아유, 이만 하면 되지, 뭘.
자, 천천히 세 바퀴요.
오, 히트. 이야, 가면 올리는데. 뒤, 뒤에도 왔는가 봐. 뛰었다. 나이스.
자, 한 십오 분 정도 이동합니다.
Began to feel the fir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